<clears throat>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 목요일 부천 성인문해학교 차오름반 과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원에서 발간한 중학과학 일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일, 일 단원의 땅의 모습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은 오늘부터 이제 지층과 화석 중에서 지층과 화, 지층과 화석이라는 두 번째 단원을 공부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 지층, 지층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층 생각 열기 한번 보실까요? 생각 열기, 아, 교과서 육십 쪽이에요. 육십 쪽입니다. 네, 육십 쪽, 네, 육십 쪽 써드려야 되겠네요. 육십, 육십 쪽. 네, 육십 쪽 펴시면 되겠어요. 네, 생각 열기 그 밑에 볼게요. 전라북도 부안군 채석강에 가보면 바닷가의 절벽에 마치 시루떡이 켜켜이 쌓인 듯이 쌓인 듯한 그런 평행한 줄무늬 모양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미국의 그랜드 캐년에서도 드넓은 지역에 걸쳐 가로로 샌드위치처럼 층층이 쌓인 줄무늬 모양을 볼 수 있다. 이러한 줄무늬 모양은 어떻게 해서 나타나는 것인지 알아보자. 네, 여기 밑에 그림 보시면 정말 여기는 이제 전북, 어, 부안에 있는 채석강에 있는 왼쪽 그림이에요. 왼쪽 그림을 보시면, 어, 채석강에 있는, 예, 절벽이에요. 바닷가에 있는 여기 왼쪽 그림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긴 채석강에. 그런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줄, 줄, 이렇게, 이렇게 줄무늬가 이렇게 이렇게 있죠. 줄무늬, 줄무늬처럼 되어 있는데 돌이 이렇게 이런 모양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오른쪽은 미국의 그랜드 캐년이라는, 어, 아주 굉장히 넓은 그 지역의 이런, 어, 음, 지역입니다. 그런데 아주 굉장히 넓으면서 여기 이제 많이들 가시, 가거든요. 음, 굉장히 웅장하고 그렇다는데 여기도 이제 이렇게 줄무늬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예, 이렇게 층층이 켜켜이 이렇게 쌓였어요. 어, 이런 이유가 땅이 이렇게 변했을 때 어떠, 어떻게 이렇게, 예, 형성이 됐을까? 아, 좀 궁금하죠? 이렇게 다녀보면, 어, 좀, 어우, 이건 어떻게 이렇게 이런 모양의, 예, 산이 되고 바위가 되고 또, 음, 이런 땅의 지형이 이렇게 되, 됐을까? 계곡이며, 어, 어, 산맥이며, 그렇죠? 산 같은데도 모양이 많이 다른, 음, 좀 특이한 모양들도 많이 있죠? 자, 학습 목표 살펴볼게요. 어, 학습 목표.
지층의 생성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그랬어요. 지층의 생성 과정, 지층. 이렇게 쌓인 것을 우리가 지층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네, 조금 글자를 키울게요. 네. 지층의 생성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퇴적암의, 에, 퇴적암을 알갱이 종류에 따라 구분하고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퇴적암이라는 것은, 퇴적이라는 것은 쌓이는 것을 말하거든요. 쌓이는, 이제 쌓여서 이제 바위덩어리가 됐는데 그 바위덩어리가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지고 또 어떤, 어떻게 구분을 하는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거예요. 그 어떤 그 재질, 그, 어, 돌이 어떤 돌이냐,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그 과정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 옆쪽으로 가세요. 육십일 쪽입니다. 네. 지층은 어떤 과정을 통해 만들어질까요? 했어요. 어, 진흙, 지층 이렇게 켜켜이 우리가 시루떡처럼 쌓여, 쌓였다 그랬죠? 네, 그거, 그런, 그런 지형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볼게요. 자, 진흙, 모래, 자갈 등이 물을 따라 흘러가다가 호수나 바다 밑바닥에 순서대로 쌓이고 오랜 시간이 흐르면서 그 무게에 눌려 점점 단단하게 굳어진다. 네, 이해되시나요? 네, 진흙, 모래, 자갈 이런 것들이 이제 물을 따라서 계속 흘러갑니다. 그러다가 호수나 바다는 넓어지죠. 그러면 얘가 흘러가 더 이상 흘러갈 수가 없고 그 밑바닥에 이렇게 순서대로 켜켜이 쌓입니다. 그래서 이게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무게가 되겠죠. 그래서 그 무게에 눌려서 점점 단단하게 단단하게 굳어진다. 그래서 그게 이제 지층이 된다. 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계속해서 볼게요. 자, 종류나 크기에, 크기가 다른 퇴적물이 쌓이기 때문에 쌓인 층을 옆에서 보면 가로 방향으로 층을 이루는데 이것을 지층, 지층이라고 한다. 네, 지층이라고 합니다. 다음 그림은 지층의 형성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그랬어요. 자, 여기 그림 보시면 밑에 지층의 형, 생성 과정 이렇게 돼 있죠? 네, 생성 과정. 여기 화면에 한꺼번에 다 들어가진 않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책을 봐주세요. 교과서 지층의 생성 과정을 보면 제일 먼저 어떻게 일 번이라고 있죠? 일 번. 네, 일 번.
진흙, 모래, 자갈들이 이렇게 운반됩니다. 여기 산, 여기 산이고요. 여기에 물이에요. 그러면 이런 여기서 난 이런 진흙들이 예, 이제 물을 따라서 물을 따라서 이렇게 흘러가, 이렇게 떠내려가죠. 그래서 그것을 운반됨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면 예, 얘네들이 물을 따라서 흘러오다가 이렇게 쌓입니다. 예, 원래 이거 있던, 있던 거고요. 어, 이렇게 켜켜 이렇게 요 색깔 고동 여기 갈색 있죠? 밤색. 그 다음에 요색 이렇게 해서 점점 점 쌓이, 쌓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번으로는 진흙, 모래, 자갈 등이 쌓이기 시작함 그랬어요. 그 다음에 삼 번, 세 번째 보면 삼 번입니다. 여기 삼 번 있죠? 진흙, 모래, 자갈 등이 계속 쌓이고 먼저 쌓인 지층은 눌린답니다. 눌려요. 네. 그 위에 무게가, 무게 때문에 이렇게 뭐라 그러지? 찌부러진다 그럴까요? 눌리겠죠? 이렇게 꾹 눌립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오랜 시간이 지나면 지층이 단단하게 만들어진다. 네, 위에 그림 보세요. 이렇게 지층이 이렇게 꼭 무슨 무지개떡인가요? 옛날에 무지개떡이 한창 유행이었는데, 네, 이런, 어, 켜켜이 쌓인 지층이 단단해지는 거죠. 그래서 지층, 지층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예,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 장 육십이 쪽 보실까요? 육십이 쪽. 네, 육십이 쪽이요. 자, 지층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우리가 지층은 뭐, 지층이 그 지층을 보고 우리가 어떻게, 에, 어떤 것을 알 수 있는지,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것을 이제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지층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했어요. 지층으로 알 수 있는 것. 자, 보겠습니다. 지층은 늘 아래에서 위로 쌓이기 때문에, 그렇죠. 내려 흘러서 내려온 그 순서대로 이렇게 처덕처덕 쌓이죠. 예, 쌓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아래쪽에 있는 지층일수록 오래된 것이다. 네, 그렇죠. 아래쪽에 있는 게 오래된 거죠. 먼저 와서 쌓였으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가로 방향으로 나란한 지층 외에도 기울어지거나 음, 끊어진 지층도 볼 수 있는데, 네. 중간에 이렇게 나란하게 예쁘게 무지개떡처럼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짝짝 이렇게, 네, 이렇게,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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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쌓이는 것뿐만 아니라, 어, 그런 것도 있지, 그런 지층도 있지만, 기울어지거나, 기울어지거나 끊어진, 끊어졌어요. 중간에 가운데가 탁 이렇게 끊어졌어요. 뭐 이렇게 위에서 뭘 내려서 치, 쳐서 얘가 이렇게 저기 끊어진 듯이 끊어진 지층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지층이 쌓인 후 지구 표면의 변동이 일어났기 때문이다. 네, 이건 지층이 이제 이렇게 쌓여서 있는 상태에서 지구 표면에 뭔가 지진인가, 지진이라든가 뭐 화산 폭발이라든가 또 뭐 충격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네, 지구 표면에 변동이 일어났기 때문이다. 네, 그 밑에 그림 보실까요? 네, 그림이 이제 그림 볼게요. 이제 자, 그림을 보시면 예, 지층의 종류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죠. 어, 나란히 있는 지층이 있는가 하면 어, 또 기울어진 것도 있어요. 나란한 지층은 아까 시루떡처럼 예쁘게 아주 똑바로 돼 있죠. 근데 여기는 이제 조금 기울어져 있는 지층이랑 기울어져 있는 지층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죠. 네, 이런 게 있고, 네, 그 다음에 여기 요거는 이제 중간에 이렇게 끊어져 금이 갔네요. 이렇게 끊어졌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실금처럼 끊어져서 얘랑 얘랑 똑바르지가 않죠. 약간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갔고, 이렇게 가다 이렇게 갔고, 예, 또 이렇게 가다 이렇게 갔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요 중간에 이렇게 끊어졌습니다. 어, 그것을 우리는 단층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또 어, 서로 음, 이제 약간 이제 시간적인 간격을 두고 얘네들이 이제 쌓이게 되면 약간 이런 형태의 지층이 발생, 생, 저기 생성된다, 만들어진다, 이렇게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는 이름을 부정합이라고 부릅니다. 예, 이거 용어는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 않지만 이제 아, 그렇구나, 단층, 끊어진 건 단층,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되겠어요. 그거에 대한 설명이 그 밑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그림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설명. 자, 보실게요. 자, 지층이 양쪽에서 강하게 미는 힘을 받으면 휘어지게 되는데 이를 습곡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그림 습곡이 나왔었죠. 습곡. 습곡은 휘어지는 거야, 이렇게. 그쵸? 아까 보셨죠? 이렇게 휘어지는 거죠. 이렇게 휘어지는데 이것을 우리는 습곡이라고 하고, 대표적인 게 여기 있습니다. 히말라야 산맥, 산맥이 대표적인 습곡 산맥인데 인도와 유라시아 대륙이 서로 부딪혀 거대한 습곡 구조를 형성한 것이다. 그랬어요. 인도, 인도 지역하고 인도, 어, 유라시아 대륙이 우리 지구는 이렇게 판으로 돼 있다 그랬잖아요. 판, 이렇게 판 구조로. 그래서 서로 판이 이렇게 이게 딱딱 맞아 들어가면 좋은데 얘네들이 우리 지구가 또 움직이잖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껍데기가 이렇게 매끈하게 이렇게 한꺼번에 쫙 동그랗게 딱 동그란 모양이 된 게 아니라 이런 판, 넓적한 판이 이렇게 연결돼서, 연결돼서 우리 지구가 이렇게 된, 이렇게 지구 모양이 그렇거든요. 지구 껍데기, 껍데기가. 그런데 얘네들이 이제 움직이다 보면은 얘네들이 서로 어, 부딪힐 수도 있고 어긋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여기 지금 지층이 이렇게 된 그, 그 원인은 인도와 유라시아 대륙이 있어요. 얘네들도 판으로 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판이 서로 부딪혔습니다. 부딪혀서 거대한 습곡 구조, 그래서 이렇게 지층이 휘어졌습니다. 그래서 아주 우리가 이제 지금은 음, 그 휘어진 그런 습곡을, 음, 산맥을 우리가 어, 정말 그, 그, 그런 데를 많이 찾아가고 어, 웅장하고 아주 멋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이제 탈바꿈이 됐죠. 네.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이게 엄청난 지구 변동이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아름다운 모습도 생겨난 거예요. 자, 그래서 습곡 구조를 형성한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림에 대한 설명이에요. 두 번째 단층이죠. 단층 보이 중간에 있던 거. 어, 교과서 책 보시면서, 예, 그림을 보시면서 이제 설명을 들어주세요. 자, 지층에 당기거나 미는 힘이 작용하면 지층이 끊어져 어긋난 구조를 만들게 되는데 이를 단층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네, 지층이 얘네들이 쌓였던 게 서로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 당기거나 미는 힘이 생깁니다. 그랬을 때는 어, 서로 어긋나요. 어긋나거나 끊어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는 단층이라고 합니다. 단층이 있는 지층에서는 큰 힘을 받으면 상대적으로 약한 단층 부분이 움직이게 된다. 네. 이제 뭐 모래나 흙 이런 것들이 처덕처덕 이게 계속 세월을 두고 단단하게는 쌓였지만 그래도 그, 그 가운데 좀 약한 애들이 있어요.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다른 저기 돌덩이나 이런 것들이 쌓인, 쌓여서 된 것보다도 그러면은 그런 것들은 약하니까 아무래도 부딪히거나 이게 어긋날 때 얘네들이 먼저 타격을 받겠죠. 그래서 먼저 상대적으로 약한 단층 부분이 움직이게 된다. 그랬습니다. 움직이게 된다. 따라서 발전소나 댐 등을 지을 때는 주변에 단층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안전한 곳에 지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안전한 곳에 지어야 한다.
예, 이렇게 큰 시설, 또 위험한 시설이잖아요. 우리가 발전소나 댐 같은 경우는 네, 굉장한 시설이기 때문에 예, 이런 지층 확인을 꼭 하고 어, 주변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또 이게 땅이 꺼지거나 <laughs> 예, 지층이 이렇게 끊어지거나 어긋나거나 또 휘어지거나 이러, 이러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미리 조사하고 어, 그런 땅을 골라서 발전소나 이런 거를 시설을 예, 건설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지질학, 어, 지, 지구과학 이런 것들을 배우고 또 어, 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그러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볼게요. 음. 퇴적물이 나란하게 여기, 여기입니다. 네, 발전소 끝났고요. 네, 퇴적물이 나란하게 연속적으로 쌓여 있지 않고 지층과 지층 사이에 시간적인 간격이 있다면 그 지층 간의 관계를 부정합이라고 한다. 자, 저기 맨 오른쪽에 있던 그림이에요. 그, 그 오른쪽 사진에 대한 설명입니다. 퇴적물이 우리가 나란히 차곡차곡 쌓이기만 쌓이, 쌓이는 경우도 있지만 어, 지금 아까처럼 네, 습곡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휘어져 어, 서 있는 음, 휘어지는 그런 습곡도 있고요. 히말라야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에, 두 번째에 이렇게 이렇게 있는 똑바로 있던 상태에서 약한 부분에 이렇게 금이 가거나 떨어지거나 어긋나거나 합니다. 그런 것을 단층이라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게 이제 부정합 그림이 있었잖아요. 그것을 부정합은 연속적으로 어, 쌓여 있지 않고 지층과 지층 사이에 이렇게 간격이 좀 있어요. 어, 한 뭐 만 년 전에 그랬다가 또 한 음, 오천 년 동안은, 아니 저기 몇 년 동안은 괜찮다가 예, 쌓이지 않다가 또 그 위에 또 쌓이게 되는, 그렇게 되는 경우를 우리는 부정합이라고 합니다. 지층의 한 종류예요, 이것도. 그래서 부정합의, 부정합은 다음과 다음 과정을 거쳐서 형성된다 그랬어요. 부정합이 생기는 음, 형성 과정을 오른쪽 예, 그림으로 설명 음, 되어 있네요. 한번 오른쪽으로 이제 여러분들 가세요. 오른쪽 육십삼 쪽입니다. 부정합의 생성 과정 있습니다. 네모 안에 있죠? 그림 보실게요. 자, 부정합의 생성 과정 어떻게 생기냐면, 자, 일 번 보실게요. 일 번 바다나 호수 밑에서 퇴적 작용에 의해 지층이 형성된, 네, 이건 다른 거랑 똑같이 지층이 형성되는 거죠. 네, 시루떡, 음, 무지개떡처럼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쌓이죠. 색깔별로. 네, 그랬는데 이제 두 번째 이렇게 쌓였는데 지층이 수면 위로 올라옵니다. 쌓이게 되면은 이제 물 위에 찰랑찰랑 올라오게 되죠.
그것을 우리는 융기 이렇게 부르고요. 어, 풍화와 침식을 받아 이렇게 표면이 깎여집니다. 위로 올라오니까 계속 뭐 물이라든가 바람이라든가 뭐 공기, 햇빛 이런 거에 의해서 어, 깎이는 것을 우리가 풍화작용이라고 했죠. 그래서 풍화와 침식, 침식을 받아 표면이 깎입니다. 이렇게 깎여요. 예, 그래서 깎이니까 음, 얘가 이렇게 조금 밑으로 이렇게 예, 예, 얘 지층 모양도 약간 바뀌면서 약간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삼 번, 세 번째는 지층이 다시 수면 아래로 내려갑니다. 얘가 또 물에 잠기게 되죠. 예, 물은 물이라는 것은 움직이니까. 예, 그래서 잠기는 것을 우리는 침강 이렇게 말해요. 어, 내려가서 새로운 지층이 또 쌓여요. 이게 다 내려가고요. 어, 또 한참 있다가 그 위에 또 다른 지층이 또 이렇게 쌓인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쵸? 요거는 이제 옛날에 이렇게 쌓였던 거고요. 얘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랬다가 또 한참을 있다가 여기서부터 또 지층이 이렇게 쌓이게 되죠. 그쵸? 이런 것들을 우리는 부정압이라고 한다. 그런 거예요. 네. 다음 그 밑에 퇴적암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그랬습니다. 퇴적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퇴적암 읽어볼게요. 바다나 호수 밑에 퇴적물이 쌓인 후 오랜, 퇴적물이라는 것은 뭐 흙, 모래, 뭐 자갈, 또 생선 썩은 거, 부패한 거 있잖아요. 식물 또 식물 떨어진 낙엽 같은 거 떨어지잖아요. 예, 그런 생, 생, 생물들의 에, 그, 어, 부패한 거, 그 생물들이 썩은 거, 그런 것들이 이제 쌓인다 그랬잖아요. 흙이나 이런 것과 함께. 그래서 오랜 시간이 이제, 아, 이제 쌓인다 그랬죠. 네, 그래서 퇴적물이 쌓인 후 오랜 시간 큰 압력을 받아, 압력. 얘가 이제 압력을 받죠. 물 속에 있으니까. 그쵸? 압력을 받아 만들어진 암석을, 이렇게 해서 큰 압력을 받아서 만들어진 암석을 우리는 퇴적암이라고 합니다. 퇴적암은 지층에서 떨어져 나온 것으로 무엇이 쌓여서 만들어졌는지는 그 이름을 보면 알 수 있다. 네, 지층이 쌓여서 이제 퇴적 이렇게 떨어져 나온 거예요. 지층에서. 결국은 지층에서 떨어져 나온 게 바위덩어리인데요. 어, 어떻게 무엇, 도대체 그 무엇이 쌓여서 만들어졌는지 그 이름을 보면 알 수 있대요. 어, 이런 이름을 지었겠죠, 사람들이. 어, 이거는 뭐, 뭐가 쌓여서 지, 어, 어떤 성분이 쌓여서요, 이게 저 돌덩이가 됐구나, 바위덩이 됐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 밑에 예, 네모 안에 박스 보실게요. 네, 박스 보시면 자, 맨 위에 있는 거 요거요. 검은색. 요거는 응회암이라고 하네요. 응회암. 네, 색깔이 검고요. 어, 뭐 구멍도 좀 난 것 같고 그러네요. 이렇게 사진으로 정확히는 안 보이네요. 그쵸? 예. 하여튼 응회암은 이런 식으로 요거 생겼고요. 예. 그런데 꼭 이제 제주도에 좀 많은 것 같죠? 네. 또 구멍 뻥뻥 뚫린 것 같기도 하고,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애는 석회암이라고 합니다. 석회암. 석회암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건 시멘트 재료가 되는 그 저긴데. 네. 그 다음에 어, 맨, 그 아래 맨 왼쪽 요것은 이암, 이암이라고 합니다. 이암. 예, 요것도 약간 흑갈색, 흑, 흙이, 흑색깔이 나면서 이건 흙이 쌓여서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사암 그랬습니다. 사암은 어, 네, 요거는 색깔이 에, 바닥의 모래 색깔이에요. 그래서 사, 모래로, 모래가 쌓여서 만들어진 음, 돌덩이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역암, 역암이 있습니다. 역암은 뭐가 이렇게 콩떡처럼 뭔가 이렇게 이렇게 뭔가 있죠. 이렇게 알갱이가, 예, 알갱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 역암, 요거는 예, 자갈이 만들었네요. 보니까. 자, 그러면 그 밑에 그림 밑에 설명 있어요. 자, 볼게요. 응해, 여러분들은 교과서 보세요. 응회암은 화산재가, 어, 응회암은 화산재가, 화산재가 쌓여서 만들어졌대요. 네, 역시. 왜냐면 구멍이 숭숭 났다 그랬잖아요. 화산 폭발로 인해서, 어, 이렇게 화산, 제주도가, 제주도에 이런 돌이 많죠. 화산 폭발하면은 이제 이런 돌이 많이 생기, 생기는데 이걸 응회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화산재에서 만들어진 돌이다. 응회암. 그 다음에 오른쪽 석회암. 석회암은 석회질이 많이 들어있대요. 석회질. 예, 그래서 어, 요거는 여러 가지가 합산물이겠죠. 어, 석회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 시멘트 재료 만들 때 이거 시멘트 재료가 돼, 돼요. 이게 많이 쌓여있는 산은 시멘트를 많이 이제 거기서 캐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암은 진흙이에요. 여기 색깔도 비슷하죠? 진흙 색깔이죠? 얘는 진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진흙, 진흙, 진흙. 그 다음에 요 사암은 모래가 이랬습니다. 모래. 모래가 만들어졌고요. 역암은 이렇게, 이렇게 콩떡처럼 콩이 이렇게 박혀 있는 것처럼 보였었잖아요. 요거는 자갈, 자갈. 자갈이 예, 주로, 주로, 주로 이제 주로 자갈이 많이 쌓였다 이거죠. 자, 그 밑에 설명이 있어요. 설명 여러분들 아까 같이 보셔, 음, 같이 볼게요. 자, 응회암은, 네, 응회암 보셨죠? 메뉴에 있는 거 제주도 구멍 숭숭 뚫려, 뚫린 것처럼 그렇게 된 돌, 까만 돌. 응회암은 화산재가, 화산재. 제주도 화산 폭발할 때 이제 그때 그런 화산재 물질이 들어가 쌓여서 어, 응이, 응이 딱딱하게 이제 굳어서 오랜 세월 동안 만들어진 거예요. 응회암이 됐고요. 그 다음에 석회암은 석회질, 탄산칼슘이, 예, 이렇게 돌을, 저 지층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이런 물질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석회암은 그런 음, 물질이 쌓여서 만들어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암은 진흙이, 그래서 진흙, 진흙이 주로 쌓인 부분, 그게 이제 이암이라는 이제 다 돌덩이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사암은 모래가 그랬어요. 모래가, 모래가 주로 많이 쌓여서 어, 지층을 이뤘다가 떨어져 나온 게 사암이죠. 네. 그래서 주로 모래가 많이 쌓인 부분. 그 다음에 역암은 자갈, 아, 그 콩떡처럼 우리 음, 박혀 있었죠. 뭔가 돌덩이죠. 알갱이가, 걔가 이제 자갈이, 그래서 자갈이 주로 어, 쌓여서 만들어진 그런 암석, 암석이다. 그런 거죠. 그래서 주로 쌓여서 만들어진 암석을 말한다. 그래서 여기 사진과 함께 에, 그 퇴적암의 종류에 대해서 우리가 어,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예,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